안녕하세요 여러분, Arduino to PSoC and MBED 강의의 정봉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Arduino로 기존에 LED blink를 했던 것과 스위치로 LED 제어하는 것을 PSoC 그리고 mbed로 하는 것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기존의 Arduino에서 LED blink를 어떻게 구현했는지 보여드리고 PSoC과 mbed로 구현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Arduino 아이디이에서는 blink를 예제로 내장하고 있으며 파일, Example, Basics의 blink에 오시면 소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소스를 보시게 되면 void setup, void loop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void setup 부분에는 한 번만 실행되는 초기 설정을 위한 소스가 있고 void loop 부분에는 소스의 실제 몸통 부분인 반복되는 부분이 들어있습니다. Setup 부분에서는 보시다시피 pin mode 함수를 이용하여 LED built-in, 즉 십삼 번 핀에 연결되어 있는 엘이디를 출력 모드로 설정하고 그 뒤에 몸통에서는 digital write 함수를 사용하여 일을 써준 뒤 일 초 대기하고 영을 써준 뒤 다시 일 초 대기하는, 그, 그러니까 즉 일 초에 한 번씩 엘이디가 꺼졌다 켜졌다 하는 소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업로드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업로드 버튼을 누르면 컴파일을 진행하고 업로드가 진행됩니다. 이렇게 되면 보시다시피 지금 요 onboard 엘이디가 깜빡이는 것을 보실 수 있으며, 그러면 소스를 살짝 수정해서 조금 더 빨리 깜빡이게 수정하려면 delay 부분을 조금 줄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영 점 오 초에 한 번씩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게 되고 조금 더 빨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Arduino로 동작되는 건 여기까지 확인하고 다음으로 PSoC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PSoC에서 LED blink 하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PSoC Creator를 실행한 다음에 새 프로젝트를 만들, 먼저 만들겠습니다. 파일, New Project를 선택해 주신 뒤 Target Device에서 PSoC 포를 먼저 골라주시고 그 다음 Launch Device Selector를 사-, 사용하여 우리가 사용할 PSoC 사천이백 제품군을 찾아줍니다. 씨와이 팔 씨 사이사오 에이엑스아이 사백팔십삼 제품입니다. 오케이를 눌러주고 Next, Empty Schematic, 그 뒤 Next 한 다음에 Workspace Name을 지정해줍니다. 그 뒤 workspace 경로와 프로젝트 이름을 지정해줍니다.
그리고 Finish를 눌러주면 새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며, 우선 LED blink를 위해 저희는 우선 핀 component를 한 개 가져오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지금 아날로그 핀, 디지털 bidirectional 핀, 디지털 input 핀, 디지털 아웃풋 핀 네 종류의 핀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중에 엘이디를 출력으로 사용할 것이므로 디지털 아웃풋 핀을 하나 끌어다 놓은 뒤 이 핀을 더블 클릭해서 이름을 LED underbar red로 바꿔주겠습니다. 그 뒤 에이치더블유 connection 핀을 체크를 해제합니다. 뒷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에이치더블유 connection 체크를 해제하면 소프트웨어상으로 이 핀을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strong drive로 냅두면 되고요. 뒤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핀 탭으로 넘어가시면 LED red란 이름의 핀이 있습니다. 저희 개발보드에 삼색, 개발보드에 올라와 있는 삼색 엘이디의 적색 부분은 포트 일에 육 번에 연결되어 있어서 포트 일에 육 번에 매핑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핀에 엘이디가 매핑이 되며 그 다음 build에 Generate Application을 눌러주게 되면 PSoC Creator가 에이피아이를 생성합니다. 이렇게 생성된 에이피아이를 가지고 저희는 메인 점 씨에서 코드를 작성하면 됩니다. 다만 이제 코드를 어떻게 작성해야 할지 모를 때 다시 회로로 넘어가신 다음에 오른쪽 component에서 오른쪽을 누르시면 Open Datasheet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Open Datasheet를 열면 각 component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을 확인하시면은 에이피아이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핀의 전기적인 속성은 어떻게 되는지 등에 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이 중에 핀에 데이터를 쓸 것이므로 write란 키워드를 한번 검색해 보게 되면 보이다시피 General 에이피아이 항목에 void pin write uint 팔 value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예제, 예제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예제를 확인했으므로 저희는 다시 크리에이터로 돌아와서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D underbar red, 제가 지정한 핀 이름을 먼저 써주고 write 주게 되면 자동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일을 써주고 저희도 delay를 같이 줍니다. 일 초니까 천 밀리세컨드를 주고 그 다음 아까 Arduino 아이디이에서 했던 것처럼 엘이디를 일 초 켜고 다시 일 초를 꺼주는 소스를 작성하겠습니다. 이렇게 소스를 작성해 주신 뒤 debug 메뉴에 프로그램을 눌러주신다면 build를 한 뒤 보드에 업로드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보시다시피 빨간색 엘이디가 일 초에 한 번씩 깜빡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깜빡이는 주기를 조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아까와 같이 오백, 밑에 쪽도 오백 한 뒤 다시 debug에 프로그램 메뉴 눌러줍니다. 단축키는 컨트롤 에프 오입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보다 조금 더 빠르게 깜빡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SoC은 여기까지 하고 또다시 이제 mbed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mbed로 LED blink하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mbed 아이디이 창을 열어주신 뒤 보시면 보통 처음에는 비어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오른쪽 왼쪽 위에 New Project를 누른 뒤 New를 누르게 되면 플랫폼을 고를 수 있는 창과 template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 있습니다. 저희 보드는 제가 가지고 있는 보드인 Nucleo 에프 공칠공 알비 보드를 선택해주고 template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empty, empty 프로그램을 눌러서 빈 프로그램을 생성해 주겠습니다. 프로그램 이름도 적당히 지어줍니다. LED blink. 이렇게 되면 빈 프로젝트가 하나 만들어지는데요. 저희는 mbed 오에스의 기본이 되는 mbed header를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import를 눌러주신 뒤 검색창에서 mbed를 검색해 주시면 라이브러리가 많은 것 중에 mbed official을 author로 하고 있는 official mbed 에스디케이를 오른쪽 위에 버튼을 이용하여 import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라이브러리로서 이 파일을 import하고 target path는 저희가 지금 작성 중인 이 프로젝트가 맞는지 확인하신 뒤 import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LED blink 아래에 mbed라는 라이브러리가 추가된 걸 확인하실 수 있으며, 저희는 여기 오른쪽 클릭하신 뒤 New File을 클릭해서 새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파일의 이름은 main 점 씨피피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main 점 씨피피 이렇게 한 뒤 우선 프로그램을 작성하기에 앞서 저희가 지금 보드에 어떤 핀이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야 되고, 함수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도 확인해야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른쪽 위 보드 선택창을 눌러주시면 현재 보드에 관한 정보가 뜨고, 여기서 More Info를 눌러준다면 보드의 정보를 담고 있는 페이지가 뜹니다. 이 페이지에서 프로세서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이 보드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확인해야 될 핀은 어떻게 되는지에 관하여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엘이디에 관한 정보를 확인해야 되므로 엘이디를 찾아보겠습니다. 엘이디는 디 십삼 포트 A에 오 번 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피에이 언더바 오를 저희가 기억하면 됩니다. 그 다음 저희는 이제 엘이디에 일을 쓰기 위한 함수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므로 mbed 오에스 문서로 넘어가서 에이피아이 문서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해야 될 것은 digital out 함수이며 mbed 에이피아이 문서에서 digital out을 누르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write int 값을 써주면은 그 핀에 그 값이 쓰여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시 이제 코드로 돌아가서 이 창을 닫아준 뒤 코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mbed 라이브러리를 import 해주고 그 뒤 엘이디란 이름으로 아까 보셨던 포트 A의 오 번 핀을 지정해줍니다. 그 다음 int main main 프로그램 열어주고 엘이디란 핀에 일을 써주고 다시 아까 Arduino처럼 일 초 기다렸다가 영을 써주고 다시 일 초 기다리는 그런 프로그램이 작성되었습니다. 내장된 전용 프로그램을 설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컴파일 버튼을 누르면 mbed 웹 컴파일러가 이 프로그램을 build해서 binary 파일로 내보내줍니다. 그러면 binary 파일이 다운로드 됐고요. 다운로드된 binary 파일을 단순히 Nucleo의 드라이브에 이렇게 복사해주면 업로드가 완료됩니다. 에스티링크의 엘이디가 깜빡이고 업로드가 완료되면 엘이디가 깜빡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되면 다시 build가 완료되었고 이번엔 추가된 binary를 다시 한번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업로드 완료되었고 이번엔 일 초마다 엘이디가 깜빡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스위치로 엘이디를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Arduino로 먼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in mode 함수를 사용하여 제가 연결한 스위치 연결한 칠 번 핀을 입력으로 설정하고 내부 pull-up을 활성화해주기 위해 일을 써줍니다. 그리고 엘이디가 연결된 십삼 번 핀은 출력으로 설정해줍니다. 그 뒤 main loop에서 조건문을 열어준 뒤 칠 번 핀의 값을 읽은 것이 일이면, 즉 평소에 스위치가 눌리지 않은 상태일 때는 엘이디에 영을 써주고 만약 스위치가 눌려있는 상황이라면 엘이디에 일을 써주는 프로그램을 한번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스위치를 누르지 않았을 땐 보드의 엘이디가 꺼져 있지만 스위치를 누르게 된다면 보드의 엘이디가 켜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PSoC으로 스위치를 이용하여 엘이디를 제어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SoC을 이용하여 스위치로 엘이디를 제어하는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만들어놨던 그 프로젝트를 재활용한 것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PSoC은 하드웨어만을 이용하여 코드를 한 줄도 짜지 않고 스위치를 이용하여 엘이디를 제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우선 아까 작성해놨던 소스는 전부 지워주고 다시 메인 회로도 창으로 넘어와 아까 사용했던 LED red 핀의 하드웨어 connection을 켜줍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는 없었던 이 무언가를 연결할 수 있는 네모난 칸이 다시 생기게 되며 이 네모난 칸에 와이어를 연결하여 하드웨어적으로 소프트웨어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 뒤 아까와 같이 핀을 입력한 뒤 이번엔 디지털 input 핀을 하나 끌어와 줍니다. 아웃풋 핀과 인풋 핀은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의 방향이 다르며 이걸 통해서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이 핀 역시 더블 클릭한 뒤 에스더블유로 이름을 바꿔줍니다. 그 뒤 이 스위치 역시 드라이브 보드를 내부 pull-up에 사용하기 위해 이 많은 것 중에 resistive pull-up, 저항을 이용하여 하는 pull-up으로 바꿔줍니다. 그 뒤 오케이를 눌러주면 에스더블유라는 이름으로 핀이 바, 바뀌게 됩니다. 왼쪽 중간쯤에서 와이어 투를 체크해 보시면 와이어 투를 클릭하게 되시면 핀이 십자 모양으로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네모칸에 갖다 대게 되면 X자로 바뀌게 되는데 이때 클릭한 뒤 반대쪽 편에 다시 X자가 생길 때까지 가서 클릭해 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 핀의 상태와 이 핀의 상태가 같아지게 됩니다. 이제 에스더블유 핀에, 에스더블유 핀을 스위치가 매핑된 핀에 매핑해 줍니다. 스위치 핀은 영 번지에 칠 번 핀에 매핑되어 있습니다. 아까는 여기다가 포트 이름을 입력해서 진행했지만 이렇게 직접 끌어서 갖다 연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연결해 준 뒤 debug에 프로그램 메뉴를 선택해 줍니다.
되면 역시 스스로 build를 진행하게 되며 프로그램이 완료된다면 버튼을 눌러서 엘이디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하여 제어하는 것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으로도 이 엘이디를 스위치에 맞춰서 제어할 수 있는데요. 아까 보셨던 것 같이 에이치더블유 커넥션을, 즉 하드웨어 connection을 체크를 두 개 다 해제해 주시고 이 부분도 하드웨어 connection 체크 해제해 주시고 build에서 Generate Application Manual 눌러줍니다. 그 뒤 main 점 씨로 들어가셔서 아까 스위치로 엘이디를 제어하는 부분에 대한 소스를 한번 짜볼 텐데요. Arduino에서 했던 것과 똑같이 만약 스위치의 핀을 읽어와서 읽어온 값이 영이라면, 즉 일이라면 스위치가 눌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누르지 않았다면 LED red 핀에 일을 써줍니다. 이 엘이디는 active low 엘이디라 일을 써주면 꺼지고 영을 써주면 켜지는 엘이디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스위치가 눌렸다면 엘이디에 영을 써서 켜지게 해줍니다. 다음 debug에 프로그램 메뉴를 눌러주게 되면 보드에 업로드가 되고, 보드에 업로드가 완료됐다면 아까 소프트웨어적으로, 하드웨어적으로 구현했던 것과 같은 기능을 볼 수 있습니다. PSoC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mbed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스위치로 엘이디를 제어하는 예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작성하던 프로그램으로 돌아가서 이번엔 새 프로그램을 만들어줍니다. 아까 했던 것과 같은 과정을 거쳐서 이번엔 다시 이름도 정해주고 다시 empty 프로그램을 눌러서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줍니다. 똑같이 import mbed 라이브러리를 불러가지고 다시 우클릭해서 new file에서 영 점 씨피피 파일을 만들어줍니다. 이번엔 마찬가지로 헤더 파일을 import 해준 뒤에 엘이디는 포트 A의 오 번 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는 digital in 함수를 사용하고 포트 C에 십삼 번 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뒤 다시 메인으로 돌아와서 for문을 열어서 반복하게 설계해주고, mbed는 프로그램이 상당히 단순합니다. 조건문 하나 열어준 뒤 스위치 값이 영이라면 엘이디에 영을 써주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 엘이디에 일을 써주면 됩니다. 이 간단한 소스만으로 스위치를 이용하여 엘이디를 제어하는 것을 할 수 있으며, 이 소스는 전부 GitHub에 공개되어 있습니다. 혹시 잘 안 보이시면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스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아까 하셨던 것과 같이 컴파일을 눌러 나오는 binary 파일을 보드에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운로드된 binary를 보드에 업로드 해주면 에스티링크가 업로드를 한 뒤 파란색의 user 엘이디를 누르면 user 스위치를 눌러 엘이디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번 보드 역시 active low 엘이디였나 보네요. 이 부분 다시 반전시켜주고 다시 컴파일해서 스위치를 눌렀을 때 엘이디가 켜지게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이번엔 제대로 된 것 같네요. 이상으로 여섯 번째 강의도 마치겠습니다. 다음번 강의에서는 삼색 엘이디를 사용하여 엘이디의 색깔을 toggle하고 색깔을 조합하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